얘기 듣고 가야겠지? 자, 이번 시험이 어렵다는 게 뭐냐면 막 이제 문제가 막 섞여봐. 섞이면 이게 뭐를 치환해야 되는지 막 또 복잡하고 기타 등등 그렇게 될 거야. 자, 이 문제는 왜 어려웠냐면 봐라. t도 있고 x도 있어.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 뭐 x 빼기 3을 t로 치환하거나 뭐 t 빼기 2를 x로 치환했는데 이미 x하고 t 문자가 사용됐으니까 또 다른 문자를 잡아서 치환해야 된다고. 이거 치환하겠지. 보이지? 자, 그래서 이 x 빼기 t를 이번에는 y로 치환할 거야. 다른 문자, 없는 문자 사용하다 보니까 굳이 y 사용한 거다. 되냐? 자, 그래서 얘를 y에 관해서 미분해. 여기 1이고 여기 dy dt 마이너스 y에 관한 걸로 미분한 거다. Y에 관한 걸로. 자, 이제 치환했으니까 또 써야지. T가 0에서 t가 x까지 일 때 이때 y 값 쓰면 돼. 그치? 자, t가 0이면 y 얼마야? X. T가 x면 y는 0이 되지. 0. 자, 갑니다. 이놈 fx는 integral 어디야? X에서 0까지. 그치? 그대로 써. T가 뭐야? X 빼기 y. 그 다음에 f의 y. Dt는 뭐라고 쓰면 돼? 마이너스 dy 쓰면 되지. 마이너스 dy. 자, 봐라. xy로 싹 바뀌었지, 이제. 다시 여기 t 있잖아. T니까 여기 t 넘기면 x 빼기 y. 그 다음에 x 빼기 t를 y로 놨으니까 y. 그리고 여기 dt 여기 있지. Dt는 마이너스 dy. 되냐? 요 놈을 이제 풀어내면 된다. 자, 그래서 요거 풀면 잘 봐. 여기 적분해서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야. 이놈을 마이너스로 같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? 여기 아래 끝, 위 끝 바꾸면 되지. 그러니까 여기 x 0을 우리는 integral 0에서 x까지 x 빼기 y fy dy로 써줘서 이제 이놈을 풀면 되는 거지. 됐죠?
여기 마이너스니까 앞으로 빼어서 요놈 이렇게 쓴 거야. 아래 끝 위 끝 바꿔 쓰면 되는 거야. 다 했네 이제. 자, 이제 이놈을 쪼갭니다. 이게 이제 수투 내용이네. 쪼개. X 앞으로 integral 0에서 x까지 fy dy 빼기 integral 0에서 x까지 yfy dy. 자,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합니다. 미분, 요거 미분, 곱의 미분이야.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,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, 또 빼기 여기 뒤에 미분. 자, 그러면 양변을, 자, 이거 fx가 지금 이거라고 다시 쓸게. Fx가 x integral 0에서 x까지 fy dy 빼기 0에서 x까지 y fy dy. 자, 갑니다. 앞에 거 미분 1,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fx. 그죠? 그것도 아니 수투에서 integral a에서 t까지 ft dt 0에서 x까지 이거 x에 관해서 미분해. 뭐야 이거? Fx. 그거라고. 그러니까 얘 x에 관해서 미분하니까 fx로 써야지. 얘 뭐야? X, fx. 됐어? 이거 없어져. 그러니까 f prime x가 integral 0에서 x까지 fy dy가 된 거야. 그치? 자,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? 이제 f prime의 a 값을 구하라고 했어. F prime의 a 값. 여기 a 값이 ln 10이라고 줬으니까 대입만 하면 끝나네. 자, 이제 드디어 여기 fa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가 식 대입해봅니다. A까지. 자, fy니까 여기 뭐 쓰면 돼? 1 플러스 y분의 1에 dy 써주면 되겠지. 주어진 식 그대로. 자, 이제 이거 적분하면 끝나네. 이거 뭐야? Ln 1 플러스 y 대입 ln 1 플러스 a 빼기야. 이게 ln 10하고 같아. 그러니까 1 플러스 a, 1 플러스 a가 10이야. A는 9. 그지? 주어진 식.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7, 8, 9도 풀어야 되고 7, 8, 9. 7, 8, 9만 풀면 되지. 일단 7, 8, 9 풀어보도록.
자, 오늘 다 하지 않은 건 목요일 날 다시 또 이제 그 문자 확인 받아서 선생님이 확인해 줄 테니까 확인하도록 하고. 자, 과제가 어떻게 되세요? 지난주에? 단권화 과제는 어디까지 했어요?
112까지.
112?
응.
끝까지 하면 되나? 너 맞나? 너 끊어봐. 적당하게. 목요일 날 확인할 거니까 나한테 풀어서 문자 보낼 수 있는 정도. 하윤이가?
까지 해도 될 것 같아.
가능할 것 같아? 오케이. 자, <laughs> 민수 웃음이 왜 이러니? <laughs> 너 끝나고 만나, 그만이야. 자, 남성여고는 끝까지 풀어온대. 수특, 원고는. 너 끝까지 풀어야지. 레벨 3 빼고 일단. 끝까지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레벨 3 빼고, 앞부분 말고 뒤에 적분 파트만. 너는 못 풀 거야. 단권화 풀 거야. 하나 정해 빨리. 수특 풀어. 일단 수특으로. 수특으로 끝까지 적분 파트 뒤에 이어서 풀면 된다고. 너는 다음 시간에 목요일에 오면 교과서 줄 테니까 너는 교과서 먼저 풀고 다른 애들 교과서 다.